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짱구아빠입니다. 2021년 4월 11일 일요일 오후 2시 40분입니다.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말인데 어떻게 뭐 꽃놀이 같은 거는 안 다녀오셨어요? 날씨가 참 좋던데요. 여러분 그 댓글 보니까 주말 내내 공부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드리려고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은 종목 선정하는 방법하고, 어차피 매도는 뭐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수익권 3%에서부터 차근차근 매도해 나가고 6%, 7% 플러스 정도 되면은 내가 가진 물량의 6, 70% 정도는 다 매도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러면은 짱구아빠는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하느냐 상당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일단 우선 키움증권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키움증권의 상단에 주식이라고 보시면요, 번호가 0147인데 상한가, 하한가, 실시간 포착이라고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은 장 종료 후에도 이렇게 종목이 나와요. 그러면 상한가는 상한가끼리, 또 상한가 근접한 거는 상한가 근접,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모아 놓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모아 놓죠. 그래서 한 20%까지? 20% 뭐 요거 나온 거 종목 다 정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하시고, 여기 이제 등록이라고 있어요. 등록 누르시고, 빈칸을 하나, 뭐 아무데나, 예를 들어서 빈칸을 하나 이렇게 추가하시고 적용 확인 누르시면 여기 이제 빈칸이 나오잖아요. 빈칸 나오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빈칸 메모 입력 이렇게 누르시고, 배경색은 분홍색이나 뭐 마음에 드시는 거로 하시고, 여기다 이제 내용 적으시면 그 종목별로 이제 리스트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고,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느냐? 저는 이제 나름 조건 검색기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가지고 좀 활용도 많이 하고요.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시가 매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스윙 개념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종가 매매 하시는 방법도 있고, 방향이야 여러 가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이용하는 게 갔던 놈이 또 간다, 이런 생각으로 요 상한가 또는 상한가 근접했던 그런 녀석들만 일단 모아놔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삼성출판사다. 그럼 이제 일봉을 보는 거죠. 이제 이때부터 제가 모아놓은 거예요. 2월 17일 날 이렇게 밋밋하다가 상한가 하나 딱 터졌네. 이때 당시에는 이 그래프가 엄청 커 보이죠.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이게 여기까지 올라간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최근 이제 지난 거니까 최근 거를 이제 봐가는데, 이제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좀 보죠. 그래서 오늘 같이 한 바퀴 제가 이제 그 최근 상한가 및 급등 종목 모아놓은 거 보시면서 짱구아빠가 어떤 종목, 여기서 또 종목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조금 아까 한번 어떤 내용으로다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까 생각하다가 나오는 <laughs> 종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익큐브는 요때 당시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늘어나고 매도세가 별로 없네? 이 희한하네? 이렇게 생각했었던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계속 거래량하고, 이 거래량하고 거래대금은 비례를 하기 때문에 밑에다가 따로 제가 체크는 안 해놨는데요. 그 그래프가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점점 거래량이 점점, 거래 대금이 점점 세지네? 근데 파는 사람은 없네? 이 희한하다. 요거 들어가야 된다. 그런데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 하냐? 이 제일 거래량 많이 들어오고 이 제일 높은 봉우리에서 한 8번째 정도에 들어간다. 이렇게 그 구거래일의 비밀과 삼운봉 그런 걸 좀 이용하는 거예요. 되게 간단해요. 그거만 알고 있어도 우리 이제 초보자 여러분들은 창과 방패를 얻는 그런 느낌이실 거예요.
또 승일도 이제 우리가 한번 먹었었죠. 이거는 이제 상승 후에, 이렇게 상승 후에, 3분봉 이쁘게 내려왔을 때, 근데 세력은 4분봉까지 떨어뜨릴 수 있다. 요즘 추세가 딱 4분봉 여기 딱 나왔을 때 종가에 잡는 거죠. 그 다음날 딱 먹고 나오고. 이제 말씀 안 드렸지만 이제 펜스타 엔터프라이즈인가? 예, 요것도 저는 이제 좀 먹었죠. 좀 여기서 4분봉에서 여기서 사가지고 그 다음날 먹고 나왔는데 결국은 이렇게 가더라. 가는 놈이 가는 거예요. 종가 관리 잘 지켜주는 게. 그 다음에 금강철강, 이것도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려서 무척 많이 먹었었죠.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잖아요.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매도세가 없다. 희한하죠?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이렇게 크게 터졌는데 이 파란색은 매도잖아요. 빨간 거는 매수고. 파는 사람이 없다. 야, 이거 뭐가 이상하다. 그러면 언제? 이 제일 높은 봉우리, 그래서 1, 2, 3, 4, 5, 6, 7, 8, 8일째 여기서 딱 들어가서 그 다음날 딱 먹고 팔았죠. 근데 그 다음날 뿅! 이날 직장생활을 하시느냐고 바빠서 못 파신 분들 계세요. 야, 그 다음날 완전 대박 난 거죠. 예? 근데 아직도 또 안 죽었어, 얘는. 그죠? 그러면 얘는 제일 높은 봉우리가 얘잖아요. 예. 1, 2, 3, 4, 5. 좀 기다렸다가 라인 보고 8일째 딱 들어가는 거죠. 8일째. 8일. 근데 이게 이제 9거래일이라고 해서 9거래일 날 딱 올라주면 그게 FM인데 변칙을 쓴다니까요. 앞뒤로. 9거래일 날도 내가 만약에 8거래일 종가에 샀어. 근데 9거래일 날 짱구아빠가 간다 그랬는데 안 가요. 9거래일 날, 그래가지고 9거래일 날 팔았어. 시간에 가고요. 그 다음날 간다니까요. 요즘은 그래요. 그리고 사문봉류 조정도 변칙을 써요. 요즘 똑똑해졌다니까요, 세력들이. 지니뮤직도 한번 말씀드렸죠. 지니뮤직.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인도 말씀드렸고, 디스플레이텍 말씀드렸죠. 자, 디스플레이텍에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게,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디스플레이텍 좀 먹었죠. 1, 2, 3, 4, 5, 6, 한 요쯤 산 거 같, 요 삼운봉류 조정 나왔을 때, 아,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그죠? 근데 이제 요렇게 해서, 이게 생각보다 빨리 올리더라고요. 이날 쫙 올렸어. 쫙 올렸어요. 그냥 순식간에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 아우, 못 팔았네, 막 그러시더라고요. 쫙 올라서 쫙 내렸어요. 저는 여기서 조금 더 담았지, 20%. 그리고 그 다음날 떨어질 걸 미리 알고 있었죠. 세력이 다 똑같으니까. 떨어졌을 때 밑에서 왕창 담았죠. 그래서 저는 그 다음날 수익 날 때 팔았다. 근데 이날 못 파신 분은 이날 팔았다. 이렇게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 그 다음날은 밑으로 간다니까요. 그래서 디지텍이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다음 그 다음날 하루 이틀 되면 이렇게 오른다. 근데 얘는 이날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매도세가 없죠. 얘는 더 간다니까. 이제 더 가요. 그걸 보는 거예요. 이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여기에 비해서 매도세가 없다. 그런데 종가 관리는 잘 하고 있다. 또는 삼운봉 나왔다. 요거 KTH 요거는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거래량 많이 들어왔는데 매도세가 없네. 이건 좀 의심해 봐야죠. 예? 의심해 봐야 돼. 그래서 제일 높은 거 기준으로 여덟 번째가 음봉이 나오는지를 보고, 아, 음봉이 나온다 그러면 그거를 이제 체크를 해놨다가, 요게 이제 제일 높잖아요. 봉우리가 제일 높은 봉우리를 1로 하고 1, 2, 3, 4, 5, 6, 7, 8, 9. 9거래일 날 안 나왔네. 그럼 10거래일 날 나올라나? 그럼 이제 10거래일 날 살짝 이제 여기 지금 그 HTS 상에는 여러분 요게 좀 잘 안 보이는데요. 핸드폰으로 보면 윗꼬리 달고 내려갔을 거예요. 자, 에스트래픽. 자, 여기서 이제 상한가 나오고 그 다음날 이렇게 해서 위로 갈 것 같아요. 위로 갈 것 같아. 위로 갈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산 사람들이 물량이 안 나오는 거죠. 물량이 안 나오니까 세력이 그냥 휙. 아니면 아침에 이런 그래프는 이제 아침에 갭상 뜬 거죠. 갭상 휙. 갭상 떠가지고 여기 있는 물량 다 소화 이제 받아내고, 그 다음날 밑으로 그냥 찍 이렇게 내린 거죠. 그럼 결국은 얘는 뭐냐? 에스트래픽. 몰라요. 이게 뭐 하는 회사인지도 몰라요. NAVER에 찾아보시면 내용 보시고 싶으면 보실 수 있고, 요게 이제 검색란에 뉴스라고 치면은 요거에 대한 내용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자, 에스트래픽도 이렇게 이제 거래대금이 터지고 전체적으로는 매도세가 없다. 그죠? 그리고 종가 관리를 종가라는 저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점 유지를 잘 해준다. 그런데 짱구 아빠가 구거래를 간다 그랬지? 그러면 여기 최근에 제일 높은 고점 1, 2, 3, 4, 5, 6, 7. 야, 이거 화요일쯤 한번 봐야 되겠네. 왜냐면 다음 주 화요일이 8거래일이니까 그러면 월요일날 한 번 더 쇽 올렸다가 내리고 화요일날 쭉 밑으로 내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한번 의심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쭉 이렇게 줄면은 얘는 이미 요 부분까지는 세력이 지금 그 물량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이 9,780원 이거 위로는 그냥 올라갈 수 있다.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러다가 휙 이렇게 가는 거예요. 뭐 자이언트 스텝 뭐 이런 거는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 요 뭐 신규주라 저는 좀 이런 거 그래프는 잘 어렵더라고요, 보기가. 그다음에 이 웅진 봅시다. 웅진. 이때 이제 거래량 나왔어요. 거래량 터졌어. 근데 쭉 횡보하는데 거래량이 점점 점점 줄죠? 점점 줄어. 매도세가 없어요. 이런 걸 보는 거예요. 또 지금 횡보하잖아요. 또. 근데 요때보다는 매도세가 좀 나왔네. 그런데 지금 전고점 넘어가기 일보 직전이네. 이런 거는 이제 전고점 휙 넘어갈 때 불타기를 하는 거예요. 불타기. 형제 IC. 형제 IC는 이제 뭐 이재명 관련주잖아요. 밑바닥에서 올라오는데, 얘도 자 봐봐요. 이때 딱 30%, 29.64% 올랐어요. 자, 1, 2, 3, 3분봉 조정 주고 다시 간다. 가죠? 꼭대기에서 1, 2, 3, 3분봉 주고 다시 간다. 그죠? 그런 거 보는 거예요.
자, 깨끗한 나라, 깨끗한 나라. 얘도 결국은 6,300원 정도까지는 내려오면, 만약에 내려온다면 다시 점핑해서 갈 수 있다. 이 이제 깨끗한 나라는 아무튼 그렇고 아직 그 윤석당도 죽지 않았다. 썸에이지 이것도 뭐 제가 추천드리려고 했었는데 이 관리 종목 이런 거는 사시면 큰일 나요. 상폐되면은. 데브시스터즈 얘도 자 이런 걸 좀 이게 거래량이 싹 많이 들어왔는데 음봉 달면서 압정처럼 생긴 이런 이게 스파이크라 그래요. 스파이크. 이거는 이게 최고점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요런 때 사면 큰일 나요. 그래서 내가 언제 팔아야 되느냐? 아니 뭐 거래량 이렇게 빨간색 들어왔을 때 파는 게 아니라 거래량 쭉 들어오는 거 보고 팔으셔도 된다니까요. 그 다음에 태웅로직스 얘는 이때 이만큼 거래량 나왔는데 다음날 이만큼 팔았죠. 이런 거는 이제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보광산업 이날 30% 올랐는데 그 다음날 엄청 팔더라. 이런 것도 뭐 잘 안 본다. 베스타 관리 종목 이수앱지스 거래량 죽여주죠. 여기 탁 이렇게 이만큼 들어왔는데 그 다음날 더 들어왔다. 요런 거는 한 3일 지켜보다 들어가는 거예요. 3일 정도 지켜보다가. 근데 자, 매수세가 더 많지 매도세가 없잖아요. 3일 지켜보다가 아, 요거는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의심할 수 있고. 자, 플레이디 거래량 이렇게 많은데 3분봉류 조정 주고 다시 요것도 한번 추천해서 우리가 한번 먹었죠. 캐리소프트. 그 다음에 극동유화. 극동유화는 보시면은 이제 최고점부터 우리 너구리님 이거 잘 말씀하셨는데, 이런 건 이제 1, 2, 3, 4, 5, 6, 7, 이날이 8일이에요. 8일인데 이날 이제 종가에 들어가는 거지. 종가에 들어가서 그 다음날 상승 보면서 파는 건데, 위로 올라갈 때는 이제 나중에 제가 한번 또 시간 날 때 설명해 드리겠지만 지지와 저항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잘 61선을 잘 지지해 준, 아, 21선이구나. 21선을 잘 지지해 줬다가 올라가는데 5일선에 막혀서 더 이상 안 올라가는 거죠. 이런 건 뭐 아무튼 이런 건 뭐 세력 관련주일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요런 거 이제 종가에 들어가서 아침에 먹는다. 한국 맥널티 이것도 이날이 이제 스파이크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스파이크가 아니라 그래서 스파이크 주고 이제 이 음봉이 나와야 돼요. 음봉이 스파이크는 이 거래량에. 근데 이 한 8거래일 떨어졌어요. 근데 매도세가 없다. 그러다가 찍 또 올라간다. 자, 봐봐요. 1, 2, 3, 4, 5, 6, 7, 8, 5, 예, 9일날 오르네. 이날이 최고 높죠? 이날 최고 높으니까 1, 2, 3, 4, 5, 6, 7, 어? 자, 요런 거는 이제 또, 이제 조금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거죠. 한국 맥널티, 여기 월요일날 날라가는지. 얘는 세력이 아주 신사예요. 9거래일마다 간다. 요런 거 이제 한국 맥널티, 요 8거래일 음봉 종가에 매수를 해놓고, 이제 어떻게 올라가는지. 근데 이 정도로 떨어뜨려 가지고 개미들 다 실신시키고 갈 정도면 이건 세력이 어마어마하게 해먹으려고 들어왔다. 그러면 요런 거, 자, 이런 거는 자, 얼마까지 갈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이제 또 여쭤보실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이렇게 평평하게 오다가 한 슈팅이 딱 나왔어요. 이 평평하게 온 그 날을 계산을 하는 거예요. 세력이 이제 NAVER 종토방 보시면은 막 그 잡다한 얘기 많잖아요. 아야 빨리 팔아라, 뭐 이거 무슨 뭐 이재명 관련주 아니란다, 무슨 뭐 막 아주 사람 홀리는 말 많이 써놓죠. 우리가 거기서 보면은 일단 요 한 달 기준으로 그런 이제 알바성 뭐 급여라든지 뭐 아니면 기자를 꼬셔가지고 뭐 기사를 낸다든지 이럴라 그러면 한 달에 이 주식을 30%를 띄워야 돼요. 30%를. 근데 얘가 이제 복리로 가잖아요. 대략 계산해 가서 이 평평한 게, 자, 이 평평한 게, 자, 여기서 평평하네요. 작년 11월 달 10, 11, 1, 2, 3, 4, 한 4개월 작업했다고 치자고요. 4개월. 자, 한국 맥널티 세력주인데, 한 4개월 작업했다고 쳐요. 그러면 요거 딱 평균을 재봐. 그러면 대략 6,000원이잖아요. 6,000원. 6,200, 뭐 정확하게 6,225원이 나와. 그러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야, 자, 6,000원 잡고 6,000원 한 달에 30%예요. 그러면 4개월 작업했다 얘네들이. 그러면 120% 작업한 거 아닙니까? 그죠? 120%. 원래 이제 곱하기 120 해야 되나? 뭐 7,200원, 아니야. 자, 그렇게 해서 6,000원이잖아요. 곱하기 한 달 130 곱하기 두 달 곱하기 세 달. 자, 세 달만 했다 그래도요, 13,200원까지는 가야 된다는 얘기지, 얘가. 근데 네 달이잖아요. 자, 얘는 17,000원까지 가야 되는 주식이요. 이제 그렇게 계산하는 거죠. 근데 이제, 내가 생각했을 때는 뭐 네 달인데, 최저로 잡았을 때, 세 달 작업했다 그러면, 12,000원까지는 무조건 가는 주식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세력주는 접근을 하는 거예요. 별의별 걸 다 가르쳐줘요. 여러분 오늘 공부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마음이 참 씁쓸해가지고 뭐 이 정도는 알려드려도 되겠죠. 자, 하나투자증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기 딱 해가지고 얼마까지 갈 것 같은데, 이거 평평한 게 언제부터 왔는지 봐봐요. 예? 그러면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세 달 작업했네. 그러면 <laughs> 그냥 3,000원이지, 3,000원. 아까 저 계산하듯이 저는 뭐 그냥 야리끼리로 그냥 계산했는데, 여러분들 세 달, 한 달에 30% 주가 부양, 예? 그러면 90% 부양해야 되잖아요. 근데 복리로 한번 계산해봐요. 얘가 얼마까지 올라가나. 그러면 답 나온다니까. 자, 부방. 이렇게 부방도 이거 이제 윤석당 관련주예요. 근데 이렇게, 뭐 거래량이 이때보다 이때 많고요. 그죠? 이때보다 이때 엄청난 거래량이 나왔는데, 자, 매도세가 없다? 없죠. 매도세가. 이때 사신 분들이 하나도 안 팔았다. 그런데 봉 기준으로 1, 2, 3, 4, 5, 6, 7, 8, 월요일날 가겠네? 거래량도 점점 줄고. 자, 이렇게 유심히 보란 말이죠. 생각하시면은, 지난주에는 이재땡이 갔는데, 월요일날부터는 그러면 윤석땡이 가나? 윤석땡이 간다 그러면 윤석땡 관련주 중에 어떤 게 갈 수 있을까? 짱구아빠가 알려주신 구거래일하고 삼운봉, 뭐, 거래량, 거래 대비, 요런 거 딱 생각해 보시는 거죠.
응? 가나 안 가나 봐봐요. 부방. 우리가 이제 종목을 너무 많이 알려드리다 보면 너무 헷갈리시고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니까, 자, 시간이 점점 가서 제가 이제 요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 자, 보시면은 디지탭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가다가 찍 올렸는데 월요일부터는 이렇게 내릴 수 있다. 여기 8,000원 선까지 8,000, 5% 올렸으면요 5% 빼요. 애들. 왜냐면 이때 올려서 지네 거 팔아먹었잖아. 돈이 있잖아. 밑에서 사는 거지. 그럼 평균은 여기가 되는 거지. 예? 8,000. 제가 디지캡 8,100원 밑으로 사라 그랬나요? 8,000원까지는 떨어질 것 같은데. 최대한 아무튼 8,000원 부근에서 좀 사시는 거로 그렇게 하시죠. 못 샀다 그러신 분 계시면 안 돼요. 꼭 먹어야지, 이건. 그리고, 제 메일로, 감사의 뜻으로 뭐 커피도 보내주시고, 치킨 쿠폰도 스캔 떠서 보내주시고, 너무 감사를 어떻게 드릴지 몰라서, 제가 좀 주말에 지금 일부러 좀 여러분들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기 위해서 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너무 보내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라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은 그렇고요. 우리가 지금 종목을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선정을 한다, 이걸 좀 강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자, 제이씨현 시스템 보세요. 이때 거래량이 엄청 터졌잖아요. 그죠? 근데 매도세가 없네. 그럼 언제 팔아야 돼요? 아니, 한 매도세가 요 정도는 나와야죠. 그죠? 매도세가. 아, 매수세가. 아, 매도. 그치? 우리가 <laughs> 지금 매수해놨으니까, 예? 근데 거래량이 점점 주네? 이 정도는 들어와야죠. 거래량이. 그래야 파는 거죠. 이거는 좀 크게 갈 것 같지 않아요? 여태까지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린 거로 봤을 때. 그래서 제가 종목 뭐 추천해 드리는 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제가 여태까지 십수년 동안 경험해온 주식의 노하우 중에 일부지만 그래도 종목 선정하고 또 언제 팔아야 되고, 파는 거야 뭐 언제든 마음이죠. 수익을 보면. 근데 어떤 종목을 내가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의 이런 노하우만 있으면 우리 언제든지 세력한테 안 당하고 돈 벌 수 있다. 에스지엔지도 마찬가지예요. 에스지엔지도 이제 땅 관련주인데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고 매도세가 없다. 매도세가 없는데 이거 사문봉 조정 줄 때 이때 사면 되겠다. 이거 잘 유지를 하니까 뭐 이런 거로 보고 이제 제가 한 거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시라고 조금 제가 솔직히 뭐 따로 방송 같은 거 편집 안 하고 바로 녹음해서 바로 그냥 한 바퀴 돌려서 제가 이제 그 동영상 업로딩 하는데 여러분 좀 제가 그 말주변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근데 뭐 저는 말주변 별로 없는데 머리와 손가락으로 주식하는 사람이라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날씨 좋은데 여러분 주식 때문에 너무 고민하시지 마시고요. 다음 주 한 주도 또 색다르게 우리 이제 치킨값 위해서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예, 밖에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 차 한 잔으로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편안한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